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멤버인 지민이 최근 세계적으로 실트 황제의 칭호를 다시 한번 입증하며 놀라운 인기를 끌어모으고 있다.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팔일까지 단 삼 일 동안 X, X, 구 트위터, worldwide에서 연이어 실시간 트렌드 일 위를 기록함으로써 그의 귀환을 알리는 쾌거를 이루었다. 특히 십오일에는 지민이 샤이니 멤버 태민과 함께한 Guilty, Guilty 챌린지가 공개되었는데 이 영상에서 지민은 금발 헤어를 하고 나타나 치명적이며 매혹적인 아우라를 발산하였다. 그의 블랙 니트와 여러 개의 체인으로 장식된 스타일은 그를 더욱 독특하게 만들었고 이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팍지민이 순식간에 trending되었다. 이 열기는 헝가리 출국일인 십육일과 댄스 콘텐츠 This is 지민을 공개한 십팔일에도 계속되었다. Have a Safe Flight 지민과 This is 지민 이 삼 일간 동안 worldwide 실시간 트렌드 일 위에 올라가며 전 세계를 들썩이게 만들었다. 지민은 이천십육 년에는 미국 타임지에서 이천십육 트위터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가수로 선정되는 등 트위터에서 최강자로 자리매김했으며 이천십팔 년에는 트위터가 발표한 연말 결산에서 뮤지션 중 팔 위, 셀러브리티 중 구 위에 올랐다. 이는 아랍에미리트와 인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된 케이팝 해시태그 톱오의 개인으로 유일하게 랭크된 것과 함께 놀라운 성과였다. 특히 지민은 시월 십삼일 생일에 팬들의 축하 메시지로 사 년 연속으로 worldwide 실시간 트렌드 일 위부터 이십육 위까지 차지하는 기록을 세우며 세계적인 영향력을 입증하고 있다. 그의 숨만 쉬어도 실트에 오른다는 말은 모든 일상적인 활동에서도 그의 화제성을 강조하며 글로벌 it boy로서의 파급력을 효과적으로 전하고 있다.